솔직한 걸로는 제가 스스로 무서워하는 것들에서부터 출발을 하기도 했어요. 내가 조금 무서워하거나 내가 왜 이걸 불편해하지라고 느끼는 것들을 계속 건드리면서 작업을 했을 때 어 무서워, 그림이 조금 무서워, 아니면 으스스해라고 하면서도 불편할 수도 있는 어떤 감정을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림 그리고 있는 서원미라고 합니다.
그럼 졸업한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천십오 년에 이제 졸업 전시를 해가지고 그쵸, 네.
그럼 한 칠 년 정도. 네. 처음부터 전업 작가를 생각하시고 아예 이제 이쪽으로 튀어드신 거죠.
그쵸, 네, 맞아요. 졸업 전시하기 전에 작업실을 친구랑 미리 구해서 졸업하자마자 어쨌든 작업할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쭉쭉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는 그림을 계속?
그리고 사실 이렇게 그림 그리는 분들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다들 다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작가님도 그러시겠지만 그냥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계속 다섯 살 뭐 네.
그렇죠. 네. 다섯 살? 어, 기억이 나세요?
그림이 있죠. 그 제가 지금 어렴풋하게 기억하는 그림 중에 하나가 여섯 살 때 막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이 액자로 돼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그림, 그림이?
그 그림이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전시 메인 작업하면서 어, 내가 예전에 어릴 때 그린 그림 그거 집에 어디 있을 텐데 찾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오, 그럼 그 어릴 때부터 그렇게 좋아했던 거를 지금까지 수-, 순차적으로 왔잖아요. 어떤 중간에 뭐 그런 집안의 반대라든가 뭐 이런 건 없이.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은 아무래도 안정적인 거를 좋아하시고 원하시니까 졸업하기 전에 이제 나는 계속 작업을 할 거고 작가라는 걸 할 거다 했을 때 그러면은 어떻게 먹고 사냐. 그래서 약간 대학 다닐 때부터 그림으로 돈을 버는 행위를 조금 계속 찾아내고 그래서 부모님한테 보여드리고 나 그림으로 이렇게 돈 벌 수 있어 이거를 약간 믿음 지수를 계속 채워가지고
뭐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준다면 어떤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뭐 앨범 커버 작업을 한다든지 네.
아, 커버 작업?
학부 다닐 때 운 좋게 뭐 윤종신 씨의 앨범 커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 누구, 누구 앨범? 그 운 좋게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Art 디렉팅 하시는 작가님이 음. 제 그림을 아셔가지고 음. 한번 하지 않겠냐 그래서 너무 좋다고
어쨌든 그, 그때부터 좀 작품이 그래도 좀 알려졌나 보네요.
에스엔에스로도 많이 그림을 계속 공개를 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림으로 먹고 살겠다라고 결정을 어릴 때부터 한 편이니까 그러려면은 이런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좀 적극적으로 보여주려고.
아, 아, 계속 꾸준하게 그런 걸 학부 시절부터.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올간 그 윤종신의 커버 작업을 하시게 됐고, 그걸 또 부모님한테.
네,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셨어요.
음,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명확하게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맞아요.
부모님도 알 수 있는 사람의 이걸 했다고 하니까, 아, 우리 딸이 그러면은 뭔가 소질이 있나 보구나.
네, 책 커버를 뭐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영화 행사 같은데 포스터를 하기도 하고 고등학생 때도 근데 네. 잡지 같은 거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음. 예전에는 막 무비위크라는 잡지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때 들어가 있는 일러스트 그림들이 있잖아요. 네네. 되게 예쁜 그림도 많고 근데 보면서 나도 그림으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가지고 음. 고일 때 막 그렸던 그림들 모아가지고 낙서, 드로잉 이런 거 출판사 같은 데다가 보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미팅하자고. 그래서 이제 학생인 거를 이제 미팅할 때 알고 아니요, 한번 시켜는 줬어요.
음, 그럼 못하겠다.
뭐 아동 뭐 노동법에 걸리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도 이제 한번 논술책에 들어가는 거 음. 다섯 컷을 그려봐라 이렇게 해서 너무 좋다 이러고 음.
음,
그렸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못 그리겠고 그때 깨달아서 아, 나는 시키는 그림은 잘 못 그리겠다.
아,
나는 나 그림으로 먹고 살려면은 네, 그쵸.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곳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맞아요.
학교 다닐 때 그런 걸 했기 때문에 주변 친구들이 좀 부러워하지 않았나?
그 뭐 이렇게 막 부럽다고 티내는 친구들은 없었는데 그거는 안 부러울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음,
왜냐면은 너무 상업적으로 가는 거 아니야, 원미야? 이렇게 조언해준 친구도 있었고
음. 그 친구가 상업적으로 너무 좀, 좀 걱정하셨다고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작가님이 또 그렇지 않는 곳에서도 많이 좀 좋은 상을 받으신 것 같은데.
또 운 좋게 첫 개인전을 하고 나서 종근당 예술지상이라고 삼 년 동안 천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마지막 삼 년째 세종미술관에서 전시를 보고전처럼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받게 되어가지고 정말 좋았죠.
음,
왜냐면은 그런 그림으로 돈 버는 것, 미술학원 알바 이런 것도 계속 꾸준히 했었는데 그거를 받고 나서는 학원 알바를 그만두고 그쵸.
딱 둘 수 있는. 그리고 또 확실하게 또 부모한테 어필할 수 있는. 예, 예.
그쵸, 맞아요.
근데 그거는 정말 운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종근당은 공모 형식은 아니지만 갑작스럽게 전화가 와서 당신이 선정됐다 이거지만 그쵸.
그렇죠. 이건 지켜보는 거죠. 이렇게 그 해에 괜찮은 작가들, 열심히 한 작가들을 뽑아가지고 주는 상이고.
나머지 공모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것들에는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써서 보내서 계속 재료비도 쓰고 뭐
네네네. 저는 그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뭔가 가만히 앉아서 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대학교 때부터 이미 계속 서치를 해가지고 어쨌든 계속 알리고 그런 부분들이 계속 이게 꼬리에 꼬리를 꼬리를 묶으니까, 왜냐면 단순하게 내가 앉아서 그림만 그리면 누가 알아줄 거야 이건 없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학 학부 졸업하자마자 바로 대학원 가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대학원 갈까라고 잠깐 생각을 했다가 그냥 바로 작업실을 내고 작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작업실에서 친구랑 그땐 두 명이서 같이 쓰면서 취미미술 가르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작업실 비를 내다가 그때 작업을 계속 준비했던 거를 서울문화재단에서 이제 기금을 받아서 첫 개인전을 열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종근당 상을 받게 돼서 어떻게 보면은 계속 연결돼서 조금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다르게 생각해보면 대학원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열심히 작업하고 전업 작가로서 살려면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된다는 거를 머리로는 몰랐어도 몸이 알고 있어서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흔한 말로 그러잖아요. 대학원 간다는 거는 어, 연명한다고 하죠. 내 삶을 더 연명하는. 그러니까 왜냐면 아직 확실하지 못하니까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거든요. 작가님은 스스로 간에 바로 필드에 나가자. 뭔가 부딪혀 봐야지. 그 적극성들이 계속 따라온 것 같고, 또 제가 알기로는 또 residency도 또 이렇게 지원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그것도 되게 자연스러운 거였는데 학교라는 데에서 벗어나면은 정말로 뚝 떨어져서 누군가 과제를 내주는 것도 아니고 이거 공부해라 이런 것도 아니니까 내가 찾아서 읽어야 되고 조금 그렇게 벗어나서 이 년 정도 있다 보니까 어, residency라는 것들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내가 대학원은 가지 않았지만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들이랑 얘기를 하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배우는 게 많겠다 싶어서 이제 금호창작 스튜디오에 선정돼서 residency에서 이 년 정도 작업을 했고.
그게 또 어쨌든 작업에 많이 도움이 됐나요?
그쵸. 왜냐면은 렌트비가 안 나가니까.
음,
사실은 떨어져 나와서 작업할 때 가장 큰 거는 재료비랑 작업실 비용이잖아요.
그렇죠.
작업실 비용을 안 내도 되니까 다 재료비에 쓸 수도 있고, 그리고 금호창작 스튜디오가 서울에 있는 게 아니라 이천에서도 살짝 더 시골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정말 그림만 그릴 수 있는 환경이죠.
네, 맞아요. 허허벌판에 딱 가둬놓고 있는 느낌이라 그냥 정말 주변 산책하거나 들어와서 그림 그리거나 밥 해 먹고 거기서 자고 이런 되게 단순한 일상. 그래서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쭉 서울에 살았다 보니까.
근데 지금 어쨌든 다시 또 나오셨잖아요.
서울로, 그쵸.
네.
좋아요.
<laughs> 아니, 방금까지 그거 좋다고 그랬는데 다시 들으면 더 좋다고?
아, 그, 그때 경험도 너무 좋았어요. 근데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열악할 수 있는 환경이고 약간 작업 근육이 조금 튼튼해졌다?
그치? 그건 잠깐 경험하면 되니까.
어, 나 어떤 환경에서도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또 그때 작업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그때 봤던 전시 작업들이죠.
그쵸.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 여기 안에 있는 커다란 작업들, 그런 것들 다 residency에서 작업한 거.
음, 좀 색깔이 무겁긴 해요.
네. <laughs>
어떻게 보면 더 그 주제에 집중할 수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더 좋은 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주변 환경에 상당히 좀 밀접한 영향을 미친다 할까?
그쵸.
또 리트머스 종이처럼.
네, 어떻게 보면 학부 때 그렇게 열심히 나를 홍보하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도 작업만 할 수 있는 환경을 빨리 만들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거든요. 이렇게 작업실 서울로 옮기고 이런 것도 이 작업에 맞는 환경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또 그런 환경의 영향을 잘 받기도 하고 보이는 게 달라지면 그림도 달라지고 이러니까
어느 순간 또 나중에 잠깐 찾아가는 저기 어디 밑에 <laughs> 어디 바닷가에 가 있고 그런 거 아닐까요?
딴 데 가 있을 수도 있죠. <laughs> 맞아요. 어쩌면 그럴 수도 있고.
음, 쉼 없이 가는 거잖아요, 계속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그 착착착 움직이는 거.
행동력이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행동력이 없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정말 고민도 오래 하고 생각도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막 오랫동안 하는 편인데 그게 싫어진 경험이 있었어요. 이렇게 오래 고민하고 움직이지 않고 그냥 하는 게 따뜻한 물에 개구리 넣어놓은 것처럼 그냥 이렇게 익숙해져서 네, 죽는지 사는지도 모르고 사실 몸이 가장 솔직하잖아요.
아, 점점점 자기가 주, 뭐냐 그, 모르고. 음.
그러니까 그림 그리면서도 계속 생각하는 게 어쨌든 솔직한 그림을 그리려면 내 몸에 솔직해야 되고 좀 더 솔직하게 행동하자. 이렇게 너무 머리로 생각하지 말자. 왜냐면 너무 많이 생각하는 스타일이어서 반대로. 그래서 더 완전히 반대적으로 행동력이 있게끔 나를 조금 더 몰아붙이는 경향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그게 어떤 사건이었나요?
어떻게 보면 제가 학부 때부터 뭐 그런 상업적인 일을 하기도 했고 그림도 계속 꾸준히 그렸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상업 Gallery에서 개인전을 하자라는 연락을 받았었어요.
학부 때?
네, 졸업하기 전에.
네.
근데 그때 바로 어떻게 보면은 개인전을 할 수도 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 해도 될까? 약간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잖아요. 지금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타이밍일까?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막 이런 것들. 그런 식으로 고민을 하고 미루고 그 기회는 없애고 저는 혼자 좀 더 작업을 해볼게요 이러고 떨어져 나와서 작업을 하기도 하고 이러다가 처음으로 이제 해외여행을 갔어요. 친구랑 돈을 모아서. 그때 이제 막 보고 싶었던 옛날 명화들을 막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되게 솔직해지잖아요, 더.
나를 뭐 어차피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다.
그쵸. 네, 그때 딱 처음으로 여행 갔을 때 내년에 개인전 하고 싶어 이 생각을 딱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금도 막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기도 했고 내 성향을 스스로 잘 아니까 너무 생각하는 게 많아. 근데 그런 게 나한테 좋은 게 아닌 것 같다. 그냥 그런 거 다 잘라내자. 행동한테 더 힘을 실어줘야 내가 좀 적절히 밸런스 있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사실 그게 다 쉽진 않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그 다음 행보가 상당히 물음표가 보이는 거죠. 어, 다음 뭐 할까? 그냥 물음표가 아니라 약간 궁금한 물음표.
이제 예전 작업들이 어떻게 보면은 소재적으로 형식적으로도 조금 동떨어지게 있는 작업들이잖아요. 물론 저는 한 가지 주제에서 출발을 하긴 했지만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공 세 개를 힘껏 던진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영역에 있는 것들이 이제 시간이 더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도 하고 이게 과연 어떤 식으로 서로 연결되고 그 모양은 어떻게 될까 그런 것들 저도 스스로 약간 궁금해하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엮여지길 바라면서 작업을 하고 있긴 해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땅 따먹기 아세요?
알죠, 네.
어, 너무 욕심부리면 사실 그 땅이 다 없어져 버리니까 어떤 그 한계가 있잖아요.
맞아요.
내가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어떤 그런 것처럼.
네, 맞아요. 지금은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계획해놨던 거, 그런 거를 차근차근 하면서 지금은 좀 더 넓힐 시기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모아지고 또 그런 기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우, 너무 현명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작가님 생각하는 예술이라는,
너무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그 사람만 그릴 수 있는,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작업, 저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 가장 개인적으로 돼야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예를 들면 한국인이라서 그릴 수 있는 그림, 동양적인 그림, 한국적인 그림, 더 좁아지면 뭐 서원미라서 그릴 수 있는 그림, 그냥 딱 나, 나는 한 명밖에 없으니까. 영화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그런 모든 예술 전반이 정말 그 작가가 내밀하기도 하고 솔직하게 접근을 해서 정말 개인적인 어떤 것을 만들어냈을 때 보편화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나도 이런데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각자의 상상을 덧붙여서 재미있게 향유할 수도 있고, 형식적으로는 다 다른 작업들이지만 시리즈가 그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진부할 수도 있는 주제일 수도 있지만 그게 뭐 죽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트라우마, 약간 어두울 수 있는 감정들, 아니면은 솔직한 걸로는 내가 무서워하는 것, 내가 제가 스스로 무서워하는 것들에서부터 출발을 하기도 했어요. 내가 조금 무서워하거나 내가 왜 이걸 불편해하지라고 느끼는 것들을 계속 건드리면서 작업을 했을 때 보는 사람들 한켠에도 그런 감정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감정이 있다는 거를 인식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봤을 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어, 무서워. 그림이 조금 무서워. 아니면 뭐 으스스해 라고 하면서도 불편할 수도 있는 어떤 감정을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내 속에 이런 게 있었네 라고 관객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어 무겁다, 뭐 무섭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내 마음속에 또 그런 마음이 있으면 사실 이걸로 위안을 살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아, 내가 이렇게 아팠는데 그치, 이게 나를 위로해 주구나.
맞아요.
사실 그런 부분도 클 수 있다고 봐요.
네. 사실 그림을 그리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도 그림 되게 솔직하잖아요. 나, 나를 아무리 숨기고 싶어도 숨기려고 하는 것조차 드러나는 게 그림이니까 자연스럽게 나를 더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는 어떤 표현 수단으로서 그림을 딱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렇게 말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가족들은 엄마나 아빠는 저한테 말 좀 하라 그러거든요. 도대체 <laughs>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냐, 뭐 어떤 계획이 있으면 뭐 계획이 있다 이런 얘기도 안 하냐 이러는데.
이번에 영상으로 보여주면 되겠네요.
그쵸. <laughs> 맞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애였나 이럴 것 같아요.
소스를 계속 만들어간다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작가님도 작가님을 표현하는 방법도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음.
늘어날 거고 앞으로도.
네.
그리고 나중에 아, 그렇지, 이거는 그 서원미 작가가 말한 예술이었다 라고.
너무 무겁고 오그라들지만 <laughs>
네, 예술 향해서 저는 나가는 걸 정말 응원하고 긴 시간 동안 좀 좋은 얘기 너무 고맙고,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
네.